안녕하세요. 오늘은 음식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음, 책에 보시면 이 장 첫 번째 평생 우유를 못 먹어야 한다니 라는 주제로 글을 썼는데요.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어, 알레르기 음식이 있으면 그 음식을 평생 못 먹냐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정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어, 알레르기 음식은 그때그때 변할 수가 있고 반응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크면서 음식 반응이 없어지기도 하고요. 피부가 깨끗해진 이후에는 음식 반응이 피부로 나타나지 않게 되기도 하고요. 또 피부가 깨끗해진 후 음식 반응이 있다 하더라도 그 음식을 적응시켜서 먹으면 먹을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결국은 이겨내는 힘을 키워주면 반응이 없어질 수가 있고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피부를 위해서 또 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먼저 음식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식 테스트는 가장 먼저 단계적으로 해야 합니다. 치명적으로 반응하는 음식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음식을 모르고 조금 먹었을 때 정말 소량, 어, 굉장히 심하신 분은 저기 이 미터, 어, 멀리에서 그 냄새가 나도 여기서 두드러기 반응이나 알레르기 반응, 심지어는 샥까지 일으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음식 테스트를 할 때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일단 직접적으로 먹기 전에 간접적으로 먼저 접해 보셔야 하는데, 가장 첫 번째 기본적인 테스트가 피부 반응 검사입니다. 집에서 예를 들어서 우유, 계란, 피부에 이렇게 닿을 수 있는 음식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일정한 피부에, 음, 가능하면 아무 피부에나 하지 마시고, 우리 병원을 가게 되면 이렇게 항생제 같은 주사를 맞을 때 테스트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게 손목, 요런 손목에, 어, 예민한 보드라운 살 피부, 손목 안쪽에 요쪽에 피부 테스트를 하는 게 그래도 좀 정확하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쪽, 팔목 안쪽에 음식을 직접 닿게 해서 먼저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유를 테스트를 한다고 하면 우유의 소량을 일정한 부위에 뭐 한 동전 오백 원짜리만큼 정도의 크기로 우유를 묻혀봅니다. 그래서 묻힌 부위를 체크해 놓고요. 어, 심하면 바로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어, 그렇지 않으면 한 십오 분까지는 반응을 보시면, 어, 됩니다. 십오 분이 짧다면 한 삼십 분까지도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먼저 우유를 피부에 묻혀본 다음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까지, 음, 두드러기가 올라오는지, 또 붉은 발진이 올라오는지, 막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는지 그걸 살펴보시면 첫 번째 피부의 간접 테스트 먼저 하시고요. 두 번째는 먹어보는데, 두 번째도 조심스럽게 접근을 합니다. 계란을 예를 들어서 테스트를 할 때, 어, 계란도 직접 먹으면 치명적인 반응이 또 나타날 수 있잖아요. 음식에 들어간 간접, 예를 들어서 전을 먹는다고 하면 밀가루 테스트가 끝났을 때 밀가루에 계란을 소량 넣어서 저어서 전을 만들어 먹는다거나, 아니면 시-, 어, 생협이나 한살림 같은 식빵에 유정란이 소량 들어가잖아요. 소량 들어간 식빵을 먹어봅니다. 대신 그 식빵에 들어있는 모든 재료들은 이미 테스트가 완료가 되고 다른 반응이 없다는 것을 확인을 해야지만 계란에 대한 정확한 테스트 반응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먹어봤을 때 반응이 없었다면 세 번째, 직접 먹어보게 됩니다. 직접 먹어볼 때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익혀서 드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익혀서 먹을 때 이때도 양을 처음부터 많은 양을 하지 않고 소량 먼저 시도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처음에 뭐 한 삼십 그램을 먹는다고 쳐요. 삼십 그램을 먹었을 때 반응을 살펴봅니다. 소량을 먹어보고 반응이 없이 괜찮다고 하면, 어, 네 번째, 양을 늘려서 먹어보는 겁니다. 양이 적을 때는 반응이 없다가 양이 많아지면 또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작게 먹었을 때 반응이 나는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양을 늘려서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 하시면 음식 테스트하는 방법으로 반응하는 음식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반응한다고 하면 쉬었다가 그 반응했던 음식들은 뒤로 미루고 피부 상태가 괜찮을 때 다시 한번 어, 처음에 반응했던 피부가 가라앉은 이후에 테스트를 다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하는 우선순위는 영양적으로 우선 급한 것부터 시도를 합니다. 아이가 뭐 소고기라던가 계란이라던가 우유라던가 이런 음식들이 반응을 한다면 성장에 필요한 영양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영양을 공급해 주는 게 급선무잖아요. 그러면 반응하지 않는 음식들은 어, 닭고기라던가 그 대체할 수 있는 단백질을 먼저 먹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일단 반응하는 음식을 안다면 그 음식은 뒤로 미루고, 단백질 종류들이 부족하다고 판단되시면 단백질 종류의 음식들을 먼저 테스트를 하고 늘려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반응할 확률이 낮은 식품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생선이 알레르기를 일으킬 확률이 조금 낮습니다. 육류보다. 그래서 단백질이라던가 여러 영양소를 공급받기 위해서 흰살 생선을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등푸른 생선, 콩, 소고기, 오리고기, 닭고기, 그 다음에 돼지고기, 해산물, 어, 밀, 유제품, 계란 이런 순으로 하나씩 테스트해 나가도록 권장을 드리는데, 이 순서에서 내가 만약에 반응을 했던 음식이 있다면 그 순서는 가장 뒤로 미루셔야 하고, 어, 테스트 순서도 영양적으로 우선순위, 급한 거, 육류 같은 단백질 종류가 많이 부족하다고 판단되면 그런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는 영양소부터 우선순위로 테스트를 해서 빨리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테스트하는 시기는 피부가 심해져 있을 때 테스트를 하게 되면 이게 원래 심해서 그런지 뭔가 먹었을 때 반응을 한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 피부 상태가 조금 안정되어 있을 때, 조금 가라앉아 있을 때 테스트를 하면 가라앉았다가 먹게 됐을 때 반응이 오면 바로 반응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테스트하는 시기는 피부 상태가 조금 안정적일 때 테스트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음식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테스트하는 방법이 딱히 정해진 정의는 없지만 어, 제가 쭉 관리를 하면서 봤을 때 어, 등푸른 생선이 알레르기 식품이라고 알려져 있긴 하지만 의외로 또 괜찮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앞쪽으로 순서를 넣었고, 또 육류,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반응이 없다 하더라도 내 피부가 좋지 않을 때는 어, 먹었을 때 심해지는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기름기라던가 육류가 아토피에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제한을 해서는 안 되고 테스트 해보시고 음식은 무조건 골고루 잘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음식 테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